샬롬, 김윤규 목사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신명기 6장 14절에서 15절의 말씀을 근거해서 우상으로부터 진리를 지키라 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연일 더운 날씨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시는 성도님들을 축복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함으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의 말씀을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쉐마 이스라엘을 강조하고 난 이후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잊지 말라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백성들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큰 은혜를 받게 되어지는데, 자신들이 직접 세우지 않은 성읍과 온갖 좋은 것으로 가득 차 있는 집들과 그들이 직접 파지 않은 우물과 직접 가꾸지 않은 포도원과 올리브 나무를 차지하게 될 것입니다. 바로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꼭 지켜야 하는 것은 여호와 하나님을 잊지 않는 삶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잊지 않는 삶의 가장 중요한 원칙은 여호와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언약의 백성들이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경외하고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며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 이름으로 맹세하여 지키는 삶, 곧 언약을 지키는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속적으로 복을 허락해 주십니다. 그러나 만일 이스라엘의 백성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되었을 때에 그들은 예배를 소홀히 하게 되어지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으로부터 멀어져서 우상을 섬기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모세는 이스라엘의 백성들에게 우상에 대한 경고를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함께 본문 14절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너희는 다른 신들 곧 내 사면에 있는 백성의 신들을 따르지 말라. 하나님의 명령은 너무나도 명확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들에게 주신 은혜 가운데에서 여호와 하나님을 잊지 아니하는 것은 하나님만을 경외하는 삶이고, 더 나아가서 우상을 멀리하고 우상을 섬기지 않는 삶입니다.
우리가 가나안 땅의 문화를 생각해 보면 모세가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우상을 섬기지 말라고 강조하고 있는 이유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가나안 땅에는 풍요로움을 강조하는 바알의 우상 숭배의 문화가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만일 이스라엘의 백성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잊어버렸을 때에 그들은 가나안의 민족의 풍속을 따라서 이러한 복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 아니라 바알로부터 얻었다고 잘못 인식하게 되어질 것입니다. 이로 인하여 여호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졌을 때에 그들은 우상을 섬기게 되어지고 우상 숭배는 곧 하나님의 질투를 일으켜서 하나님의 진노를 받게 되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다 함께 본문 15절의 말씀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너희 중에 계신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신즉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진노하사 너를 지면에서 멸절시키실까 두려워하노라. 여호와 하나님의 질투가 얼마나 무서운지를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우리에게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나 만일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우상을 섬기게 되어졌을 때에 그 우상을 섬긴 대가는 하나님 앞에서 심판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늘 기억해야 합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진노를 나타내셨을 때에 그 결과가 이 땅에서 모든 이스라엘의 백성들을 멸절시키는 것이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너무나도 소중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크면 클수록 우리에게 주어진 그 은혜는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예배자의 삶을 요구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만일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였을 때, 하나님을 멀리하였을 때에 우리들은 우상을 섬기게 되어지는데, 풍요로움 가운데에서의 우상은 우리들의 삶을 하나님의 진노의 자리로 인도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풍요로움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이 어떠한 삶의 원칙인지를 늘 기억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어떠한 것들이 우상입니까? 돈과 권력의 우상들, 그리고 세상이 주는 명예의 우상으로 인하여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입니다.
이 아침에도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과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모든 모습을 내어놓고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시는 귀하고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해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그 은혜 가운데에서 여호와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이 얼마나 큰 복인가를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간절히 기도하오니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